ISO 9001은 국제표준화기구에서 만든 품질 경영 시스템 국제 인증으로 우리 회사가 체계적으로 품질을 관리하고 있다는 증거가 됩니다. 쉽게 말해 이 회사는 고객 만족을 위해 제대로 일하고 있어요라는 국제적인 신뢰 마크인 거죠. 단순한 문서화가 아니라 실제 경영 전반의 PDCA 사이클, 계획, 실행, 점검, 개선이 뿌리 내려야만 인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조업, 서비스업, 공공기관 등 산업 분야에 관계없이 적용 가능하며 전 세계 170개국 이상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ISO 9001이 왜 필요할까요? 첫째, 공공기관 납품이나 조달 등록할 때 필수거나 가산점 대상인 경우가 많고요. 둘째, 해외 수출 시에도 신뢰를 얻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무엇보다 내부 프로세스를 정비하면서 불량률은 줄고 업무 효율은 높아집니다. ISO 9001은 단순한 인증이 아니라 조직 전체의 품질 수준을 국제 표준에 맞춰 끌어올리는 전략적 도구입니다. 우리 조직에 필요한 이유, 지금부터 고민해보셔야 하지 않을까요? 에벤에셀 기술원은 수많은 기업에 ISO 인증을 도와온 전문 컨설팅 기관입니다. ISO뿐만 아니라 조달 우수 인증, 성능 인증, KS 등 다양한 인증까지 한 번에 컨설팅해드려요. 지금 에벤에셀 기술원과 함께 준비해보세요.